대부분 이제 승부가 바로바로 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렇습니다.
제5경기 더블지 매치 마이너스 73.5kg 계약금 매치.
자, 22살 박어진 선수, 18살 이용빈 선수입니다. 신장과 리치 면에서 크게 앞서고 있는 박어진 선수고요.
파이팅 블루코너 신장 170cm 야차클럽 짐 소속 아마추어 5전 5승 프로 데뷔전 용팔이 이용빈.
전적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긴 합니다. 과연 이용빈 선수가 이 데뷔전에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프로 데뷔전 간절합니다. 이용빈 선수가 소개됩니다.
파이팅 레드코너 신장 185cm 6전 5승 1패 팀이용 소속 히드라 박어진.
오늘도 본인의 강함을 증명하고자 합니다. 히드라 박어진 선수입니다.
본 경기는 5분 2라운드 종합격투기 더블지FC룰로 진행됩니다.
5분 2라운드 종합격투기 룰로 진행이 되고요.
본 경기의 주심은 박기훈 심판입니다.
박기훈 주심이 이번 경기 진행을 맡았습니다.
주짓수 쪽에서 또 활약을 하고 있고요. 한국 격투기 1세대 시절부터 선수 그리고 이제 referee로 또 활동을 했었죠.
자, 더블지FC 16 계약 체중 매치 박어진 선수와 이용빈 선수와의 맞대결 만나보시죠. 블랙 트렁크 히드라 박어진, 화이트 트렁크 용팔이 이용빈입니다. 오소독스와 사우스포의 맞대결이고요.
자, 이용빈 선수가 특기가 주짓수라면 그라운드 상태로 이제 이끌어 내려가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하이킥으로 먼저 인사를 건네봤었던 박어진입니다.
자, 펀치 날리면서 그대로 태클을 해서 takedown 시도하고 있습니다만 sprawl 하면서 일어나는 모습이죠.
달려들면서 이용빈! 곧바로 takedown 한번 시도해보는데요. 일단 가볍게 막아주는 박어진 선수입니다. 케이지 쪽에 일단 몰려있고요.
그렇지. 힘 많이 쓴다.
박어진 선수도 세 번의 submission의 승리를 가져가고 있는 만큼 이 그라운드 실력 대단한 선수거든요.
똥힘 쓴다, 똥힘. 그렇지.
바로 케이지 쪽으로 뒤집고 있는 박어진 선수입니다.
뺨 좋아. 어이, 뺨 좋아.
계속해서 knee kick을 통해서 데미지를 넣고 있는 박어진.
그렇지.
자, 지금 머리를 컨트롤 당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상태고요.
그대로 그라운드 쪽으로 끌고 가는 박어진 선수입니다.
덧걸이 하듯이 일단 그라운드를 끌고 내려서 pounding.
위쪽에서 pounding 집어넣고 있는 히드라 박어진. 계속해서 차곡차곡 데미지를 쌓고 있습니다.
힘 못 써. 그렇지. 그렇지. 포지션 잡고, 그렇지.
자, 마운트로 올라옵니다.
자, 용팔이 이용빈 마운트까지 용팔이 이용빈이 좀 쉽지 않아 보이는 경기거든요 지금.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서 데미지를 넣고 있는 박어진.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고 저렇게 고정되어 있는 상태, 더군다나 이제 등 쪽을 보이거나 하면은 referee가 바로 멈출 수 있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렇죠. referee 쪽을 계속 확인해보고 있는 박어진 선수입니다.
자, 아직까지는 이용빈 선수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turtle도 무너졌고요.
자, 그렇죠.
그렇지. 끝내.
이렇게 되면 초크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상태가 올 수 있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마무리 짓기 위해서 역시 pounding이 최고죠.
박어진! 아하! 네.
이렇게 깔끔하게 박어진 선수가 승리를 장식합니다. 아, 물론 용팔이 이용빈 선수 간절했습니다만 어쨌든 전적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났었고
경기를 받아준 그 부분에 대해서 용기적인 부분은 확실히 좀 평가받을 부분이긴 합니다만 확실히 좀 기량 차이는 좀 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달려들면서 일단 태클을 먼저 시도했었던 건 바로 용팔이 이용빈 선수였거든요.
네, 빠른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확실하게
네.
더블지FC 16 in 익산 첫 번째 경기
이제 태클을 하기 위한 그 접점을 잡지 못한 상태에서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1라운드 1분
케이지에서 클린치 싸움을 하다가 밀렸죠.
그렇죠.
43초 pounding에 의한 TKO승
1분 43초 만에
네, 이번 경기
팀명 박어진 선수의 승입니다.
1라운드 TKO 승리. 히드라 박어진 선수입니다.
이번 경기의 시상은 더블지FC 이지훈 대표님, 오결라이언스 김성훈 회장님, 익산시 애양본부 김용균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1라운드 TKO 승리 박어진 선수고요. 6승 1패라는 전적을 장식합니다.
박어진 선수도 경기 도중에 보면은 이제 끝낼 수 있는 상황인데 이게 움직임이 있다 보니까 referee가 뭐 안 끝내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네.
하지만 상대 선수 또 이제 급하게 올라온 데다 부상 입히기 싫으니까 이 정도면 끝낼만 하지 않은가 하고 referee한테 좀 이제 <laughs> 눈빛으로 어필을 하는 모습도 있었는데 확실하게 이제 더 이상 움직임이 없고 멈춰지니까 referee가 바로 멈췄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미안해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더블지FC 16의 첫 경기에 승리한 박어진 선수하고 인터뷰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번에 사실 경기 외적으로 많이 힘든 부분이 있었어요. 두 번의 상대가 변경이 되었고 그에 대한 소감과 경기에 대한 한마디 해주십시오.
우선 이번에 시합 받아주신 이용빈 선수 진짜 너무 감사하고 진짜 개최 전날에 쉽지 않았을 텐데 데뷔전인데 진짜 정말 너무 감사하다고 진짜 전하고 싶고 하고 시합 취소하신 분들도 뭐 선수로서 이해하긴 합니다. 그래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데 그 억수로 포부랑 한마디 해주십시오. 끝으로 한마디.
우선 저희 관장님하고 우현이 형 체육관 식구들 너무 감사하고 저 시합 뛸 수 있게 스폰해주신 저희 로타리 이준병 형님하고 제 응원해주신 친구들하고 뭐 이관희 형님, 뭐 재민이 형님 뭐 등등 하고 로타리 분들도 정말 너무 감사하고 이제 솔직히 저 데뷔전 친구여서 아예 정체를 뭐 시합 영상도 없어서 약간 오히려 더 좀 긴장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런 친구랑 할 레벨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제 좀 top contender들 이제 센 친구들이랑 붙어서 뭐 챔피언전 주시면 감사하고 챔피언전 안 주셔도 뭐 한두 명 그냥 센 분들 아무나 붙여주시면 잡고 타이틀전 가겠습니다. 챔피언이 목표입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승리한 박어진 선수였습니다. 축하합니다.
확실히 이용빈 선수와의 레벨 차이를 좀 느낄 수 있었던 박어진 선수의 그런 기량이었고요. 그리고 반대편 이용빈 선수도 정말 이 전날 이 시합 오퍼를 받으면서 여러 우여곡절이 좀 많았을 것 같습니다만 정말 그런 점에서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용빈 선수도 프로 데뷔전 물론 패배를 안게 되긴 했지만 정말 이 박어진 선수를 상대함으로써 여러 경험 그리고 밑거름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초반 움직임이 뭐 그렇게 썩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경험을 쌓아서 다시 프로 무대에 도전한다면 좋은 선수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후에는 페더급 잠정 타이틀전 경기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도겸 선수와 서동현 선수와의 맞대결로 돌아오겠습니다.